오늘은 신명기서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신명기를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이 신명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종되었던 사람들을 해방시켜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만듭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가슴 아프고 유감스러운 것은 그렇게 기쁨으로 나왔던 그 모든 일 세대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다는 사실. 하나님이 약속했던 저 가나안 땅을 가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광야에서 낳고 자랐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를 이 세대라 그래요. 신세대라 그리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보내주겠다. 그러면서 사십 년이 거의 다 지난 다음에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런데 신명기서를 자주 보면 이런 말 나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말씀이다. 그렇게 말해요. 여기서 우리가 오해가 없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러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의 생각으로 설교했다, 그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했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전능성을 알아야 돼요. 두 번째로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즉 모세의 말을 모세의 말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일월 마지막 주를 지내면서 명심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전하지만은 이것은 목사님의 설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은혜 될 때마다 우리가 아멘 그렇게 화답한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신명기서는요 네 부분 나누는데 일 장부터 사 장까지가 첫째 부분, <coughs> 첫째 부분 서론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오 장부터 이십육 장은 율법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 율법을 전해요. 그리고 셋째 부분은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까지 율법을 장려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 부분은 삼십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를 우리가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신명기에서 강조하는 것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그러면요, 십계명이에요. 두 번째 주는 십계명입니다. 원래는 이 십계명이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데 그때는 일 세대들이에요. 그렇게 십일, 십계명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 전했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세대들에게, 후대들에게 십계명을 모르니까 다시 십계명 말해줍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말했던 것, 우리가 육 장에서 쉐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쉐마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팔레스타인의 언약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약속. 무슨 약속이냐? 내가 너를 구원시켜 주겠고, 내가 너를 지켜주겠고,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져 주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 그러니까 이 신명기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첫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모세 명령 뭐냐? 자, 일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몇 가지 볼 거 있습니다. 지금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어디에 강조를 하고 있느냐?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랬습니다. 들은 것 중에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행하라 그랬습니다. 듣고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뭐라 하냐면은 다시 말합니다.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예, 무엇을? 예, 어떤 명령? 모든 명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모든 명령, 오늘 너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기서 그리하면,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하면 조건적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꼭 강조했습니다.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말했잖아요. 우리가요, 아는 거 좋다니까요. 아는 거 많이 들은 거 좋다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울에 불과해요.
형식에 불과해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끝! 그럼 뭐예요? 별로 좋지 않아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믿습니까? 그러면 아멘 그러면서도 집에 가서는 개떡같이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증거를 해주는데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조건입니다. 하라고요. 그리하면 결과를 말합니다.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찾아라는 거예요. 그 과정을 민수기서 십삼 장에 쭉 나왔습니다. 뭐냐 그러면은 그 사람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에서 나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멘으로 출발했지만은 가, 가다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때는 모세를 죽이자 그러니까 있었습니다. 다 죽였잖아요. 하나님이 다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들었습니다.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출발할 때 감사했습니다. 근데 과정을 가다 보니까 그들은 어떻게 했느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기쁨이 없었다는 사실이에요. 기쁨이 없었다. 우리는 그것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느냐? 먼저 우리가 일 절에 뭐라 하냐면은 행하라는 걸 배웠습니다. 지켜 행하라. 어? 지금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 넌 지켜 행하라 그래놓고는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 같이 읽어보십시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지금 사십 년 동안, 그러니까 사십 년 말미에요. 지금 너희들이 사십 년 동안 너희 조상들이 했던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십 년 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한번 보면은 우리의 일생, 인생을 보면은 이 사십 년의 광야가 지금인지도 몰라요. 지금인지도 몰라요. 내가 예수님 믿고 교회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이 은혜 주십니다. 복 주십니다. 아멘. 그렇게 시작했는데 여러분의 갈 길 어쩝니까? 이 사십 년의 광야만큼 힘들 때가 있습니다. 저는 가끔요 우울증 걸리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저도 얼마나 알, 알지 모르겠어요. 저도 인정이 많거든요. 우리 성도가 아프다 그러면 얼마나 제 마음이 그것이요 잊혀지질 않아요.
잊혀지질 않아. 그래서 어쩔 때는 벌떡이 나서 교회 열두 시도 오고 한 시에도 오고, 하나님 차라리 나를 아프게 해주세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아픈 것을 내가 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슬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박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너무 힘든 광야 사십 년 주면은 우리에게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할 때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가 원숙해질 때가 있고, 또 내가 너무 몸이 아파가지고 조금 속된 표현으로 죽고 싶을 때가 있고. 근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믿고 힘든 과정이지만은 그 과정도 지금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어찌신다고요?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낮추시고, 너를 어떻게 한다고요? 시험하시고. 그래서 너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이 알려 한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말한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를 넘어뜨리는 시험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에 우리 시험에 들게 마게 하옵소서, 그 시험과는 틀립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성경에 그냥 시험이라고 말했지만 원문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시험에는 유혹한다는 말이에요. 영어로 temptation 그래요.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지게 하고 그를 실패하게 만드는 것. 근데 또 하나는 영어로 말하면 테스트입니다. 그를 이렇게 훈련하게 해서 한번 맛보는 것. 잘하는가 한번 엿보는 것. 그래서 그를 훈련시켜가지고 하나님이 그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희를 시험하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한가 안한가 훈련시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 여기에 시험하사라고 하는 원문의 뜻은 뭐냐면 꾀하다 그 말이에요. 꾀하다, 증명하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많은 시험을 줘가지고 내가 그런지 안 그런지 알아보고 증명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의 믿음을 보려면 언제 보느냐? 성공할 때보다는 어려움일 때 그 성도의 시험을 알아봐요. 시험을 알아봐요.
어떤 예전에 어떤 사람이요, 화장품 장사를 했습니다. 근데요, 뭐 사업 때문에 교회에 왔든 어쨌든 하여튼 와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 집에 어느 날 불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나 예수 믿고 망했다. 교회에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나와도 잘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꼭 다 끝난 건 아닌데 얼마 후에 자살해버리더라고요. 여러분, 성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광야의 사십 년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지금 거기서 우리를 증명을 보고 싶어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사는지 안 사는지, 너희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 우리를 지금 쳐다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쳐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마치 욥처럼, 여러분 누가 욥처럼 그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욥에게 십남매, 칠남, 삼녀, 십남매가 있고 그 지역에선 최고의 갑부였는데 하루아침에 십남매가 죽어버렸잖아요. 그 거부가 다 망해서 없어져 버렸잖아요. 우리는 못 미쳐버려 미쳐버려. 그런데 욥이 뭐라 그러냐면은, 내가 알몸으로 왔는데, 내가 올 때 금이빨 물고 온 것도 아닌데 내가 갈 때 빈몸으로 간 것이 뭐 당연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았다, 그렇게 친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백십구 편 칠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 여러분, 다시 말할게요. 내게 광야에 사십 년 걷고 있는 이 처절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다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으면은 어쩔 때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그냥 돈벼락을 좀 내려주십시오. 그냥 어? 로또를 하더라도 한 백억 정도 해가. 근데 안 돼. 그런데 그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가난과 문제 속에서 우리 주님은 지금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뭐라냐면은, 아, 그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되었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 내가 다듬어졌고, 그 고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붙잡게 되었고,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 걸 봤습니다. 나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고백한다는 사실. 성도 여러분, 다시 말할게요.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보고 계신다. 로마서 팔 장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실패하고 있을 때 성령님 너를 향해서 통곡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너에게 일어서, 너가 실패한 데서 주저하지 않도록 일어서도록 하나님의 우편에서 주님이 기도한다는 사실이에요. 기도한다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의도가 뭐냐? 먼저 이렇게 말했잖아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처절한 광야 걷던 걸 기억하라. 오늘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지금 고통 속에 있는 걸 기억하라. 하나님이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러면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다시 읽어보십시다. 시작. <clears throat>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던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다시 말할게요. 기억하라 그러면서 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 동안 했던 것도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왜 했느냐? 한마디로 말할게요. 우리를 다듬는다는 거예요. 너를 낮추시고 너를 주리게 하시며, 그래서 너도 알지 못하면 내 재상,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처절함 속에서 그 의도가 뭐냐? 하나님이 나를 다듬고 있구나. 여러분, 저도 참 죄송하지만은 누가 그래요. 목사님 꼬라지 있잖아요. 그 사람 굉장히 잘 맞춘 것 같아.
잘 맞을 것 같아. 근데 처절함 속에서 정말 사람으로서는 알 수 없는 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또 무릎 꿇을 때가 있습니다. 내 성질대로 하지 않고 오죽 생활, 오죽 생활, 오죽 생활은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오늘 또 죽자. 그 오죽 생활이. 그래, 죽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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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주님께서는 뭐라냐면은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걸 먹게 한다. 그러면서 하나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한다. 여기서 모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알에스브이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Everything 그래요. Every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징계를 통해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실 때 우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치료의 시간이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기억해야 돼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훈련이 어떻게 되었느냐. 자, 사십 절, 사 절 다시 읽어봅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좀 쉽게 말할게요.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에 애굽에서 가져온 옷과 신발이 있었는데 사십 년 동안에 거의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 년 동안에 아스팔트 길 걷지 않았습니다. 돌짝밭을 걸었어요. 산길 걸었습니다. 며칠 못 가요. 그 더운 거기 열대지방입니다. 옷이 뭐겠어요? 그럭저럭 한 것이잖아요. 근데 사십 년 동안 옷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신발이 떨어지지 않아서 우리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 우리가 지나놓고 보니까 제가 여러분 가끔 말하잖아요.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은 너무너무 힘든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생각지 못하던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이 하셨어요. 저는 마음이 좁아서 그렇게 못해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다듬으시고 훈련하셔서 아름다운 예배당을 건축하게 하셔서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것은, 따라합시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야. 할렐루야. 은혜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도 여러분들이 말할 수 없는 사십 년의 광야 생활에서 여기 앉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야, 은혜. 하나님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준 말씀 무엇입니까? 어떤 목사님이 이런 책을 썼어요. 고통에도 뜻이 있다. 저는 참 감동받았습니다. 고통에도 뜻이 있다는 거예요. 어, 뭐 어느 목사님보다는 돌아가셨던 어, 옥하는 목사님 쓰셨어요. 고통에도 뜻이 있다는 거예요. 고통에도 뜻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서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적나라하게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 붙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고통에도 뜻이 있다는 거예요. 고통에도 뜻이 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근데요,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있잖아요. 사진을 찍을 때 대개 옛날엔, 지금 뭐 이렇게 컴퓨터를 바로 빼죠. <laughs> 옛날에 사진을 찍을 때 발, 밝은 데서 다 사진 찍습니다. 웃어봐 딱 웃기다고요. 근데 그 사진을 현상할 때는 캄캄한 암흑 속에서요. 암시라 그래, 암시. 한문으로 어두움, 어두울 암, 암실에서 빼요. 화면을 못 뺀대요. 베려버린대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를 이렇게 훈련시킨 데는 반드시 어둠의 과정을 지녀야 된다는 거예요. 야곱이 이스라엘을 만들까지, 야곱이라 그러지 말고 너를 앞으로 이스라엘이라, 너는 너 조상, 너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은 마지막에 광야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천사와 씨름할 때 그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벌어졌어요.
모세는 그 사십 년의 광야에서, 사십 년의 광야, 먼저 광야에서 훈련받을 때 하나님이 그 어둠에 인생 처절한 데서 일꾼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불렀습니다. 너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 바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동안 그 속에 묻혀놔버린 거예요. 묻혀놔버렸습니다. 그 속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다듬은 손길을 보았습니다. 다듬은 손길을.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이스라엘 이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무려 사십 년의 이 광야에서 하나님 다듬은 거예요. 다듬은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laughs> 꽃이 얼마나 아름답게 핀지 모릅니다. 이야, 장미꽃 멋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장미꽃이 아침에 반짝 핀 것이 아니었습니다. 밤에, 밤에 피었다는 사실이에요. 밤에 벽에서 다 준비했다는 사실. 밤에, 밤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의 밤을 반드시 만듭니다. 고난의 밤에 내가 너를 다듬겠다 그렇게 말해요. 다듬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뭐라 그랬냐? 오 절에 신명기 팔 장 오 절에 너는 사람이 그 아들 징계함 같이 <laughs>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응? 너가 그렇게 징계하고 고난이 있을 때 그냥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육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했습니다. 내가 고난이 올 때 내가 더럽게 재수대로 없어 그랬다 그러지 말고 이 징계가 하나님의 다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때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하라고요? 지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그의 길을 어떻게 하라고요? 따라가며 그를 어떻게 하라고요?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합니다. 오늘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일을 계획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떤 일을 계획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기억하십시오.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보고 하나님이 다듬다는 사실.
성공할, 성공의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었다. 감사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계획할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그 광경을 너무너무 안타깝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어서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일어서라. 그래서 이 스데반이 돌팔매를 당하면서 죽을 때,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일 때 스데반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이 일어서서 그를 격려했다는 거예요. 격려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할게요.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십시다.